달콤하고 포만감이 좋아서 간식으로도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사랑받는 음식이 하나 있죠. 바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고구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고구마도 무엇과 어떻게 함께 먹느냐에 따라 몸에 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음식 3가지와 반대로 고구마의 효능을 높여주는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병장수 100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먼저 고구마의 기본적인 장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막는 데 유리합니다. 또한 비타민 A와 C 같은 항산화 비타민과 각종 파이토케미컬이 들어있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와 면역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칼륨도 풍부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관리와 혈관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구마가 언제 문제가 될까요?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섭취 방식은 바로 고구마와 땅콩입니다. 고구마 자체가 전분이 풍부한 탄수화물 식품이고 땅콩은 지방과 에너지가 매우 농축된 견과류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특히 한 번에 많이 먹게 되면 탄수화물과 지방 섭취량이 단시간에 크게 늘어나 체지방으로 축적되기 쉬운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탄수화물은 에너지로 쓰이고 남는 양이 많을수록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되는데 이미 지방 함량이 높은 땅콩과 함께 먹으면 복부 비만과 체중 증가를 촉진하는 조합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고구마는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땅콩은 소량의 간식으로 따로 나누어 드시고 두 식품을 묶어서 과하게 먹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방식은 군고구마와 고구마 말랭이입니다. 겨울이 되면 노릇하게 구운 군고구마와 쫀득한 고구마 말랭이가 참 많이 생각나죠. 그런데 조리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당분이 농축되면서 같은 무게를 기준으로 봤을 때 찐 고구마보다 열량과 당도가 높아집니다. 특히 굽거나 말리면 혈당 지수도 함께 올라가 당이 급격히 오르기 쉬운 형태가 됩니다. 고구마는 원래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는 편이라 적절히 섭취하면 당뇨 환자도 조절하며 먹을 수 있는 식품인데 군고구마 말랭이처럼 농축된 형태로 자주 많이 섭취하면 체중 증가와 혈당 관리에 불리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거나 체중을 관리하고 계신 분이라면 가능하면 군고구마나 말랭이보다는 껍질째 찐 고구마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함께 섭취를 주의해야 할 조합은 생고구마입니다. 생고구마에는 라피노스 같은 난소화성 성분이 들어있어 장에서 분해될 때 많은 가스를 만들어내 복부 팽만감, 방귀 증가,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평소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생으로 섭취했을 때 이런 증상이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생고구마에는 단백질 분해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 단백질이 많은 식사와 함께 먹으면 위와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분들은 열을 가해 찌거나 삶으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에 고구마는 되도록 익혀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제 고구마와 만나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고구마와 토마토는 둘 다 칼륨 함량이 높은 식품이라 나트륨 섭취가 많은 식단에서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는 데 유리한 조합입니다. 고구마 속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혈관과 장 건강을 돕고 토마토 속 리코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혈관 벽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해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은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어 살짝 기름에 볶은 토마토와 찐 고구마를 함께 곁들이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구마와 잘 어울리는 식품은 사과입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사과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 특히 펙틴입니다. 펙틴은 장벽을 부드럽게 감싸고 장내 환경을 정돈해주는 역할을 해 고구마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가스와 불편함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의 상큼한 유기산이 고구마의 퍽퍽한 식감을 보완해 소화를 더 수월하게 만들고 고구마를 익히는 과정에서 일부 손실될 수 있는 비타민을 보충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사과와 고구마를 함께 넣은 카레나 샐러드 같은 메뉴는 혈관과 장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궁합은 고구마와 김치, 그리고 동치미입니다. 고구마만 먹으면 목이 막히고 답답할 때가 많죠. 이럴 때 자연스럽게 찾게 되는 반찬이 김치입니다.
발효된 김치에는 유산균과 유기산이 풍부해 고구마의 식이섬유로 인해 느려질 수 있는 소화를 도와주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편 김치는 나트륨 함량이 높은 편인데 고구마의 풍부한 칼륨이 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줘 결과적으로 혈압 관리에도 어느 정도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동치미에 들어있는 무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있어 고구마와 함께 먹었을 때 속을 한결 편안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겨울철 간식으로 찐 고구마에 김치 한 젓가락, 시원한 동치미 한 잔을 더하면 맛과 소화, 혈관 건강까지 고려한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를 더 건강하게 드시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가능하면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찌거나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 부분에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더 많이 몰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활동량이 줄어드는 늦은 밤이나 야식으로 고구마를 과하게 먹으면 소화가 지연되고 혈당과 에너지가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되기 쉬운 시간대라 체중 관리와 수면 중 소화 부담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조리 방법에 따른 혈당 반응과 칼륨 섭취량을 고려해 군고구마 말랭이보다는 찐 고구마 위주로 양을 조절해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음식 3가지와 고구마와 만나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 그리고 고구마를 더 건강하게 즐기는 요령까지 줄글로 쭉 정리해 드렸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일수록 무엇과 어떻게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고구마를 드실 때 오늘 내용 떠올리시면서 더 건강한 조합으로 식탁을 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